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를 들고 온 가성비 개덜트 가덜트입니다. 항상 미니카 하나에 한 가지 이상의 이야기를 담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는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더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더 다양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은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부잣집 도련님의 소닉과는 다른 코너 중심형 미니카 스핀엑스. 이 미니카 같은 경우는 제가 오래전에 구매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조립하는 부분은 따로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인트는 짚어드리겠습니다. 구판 X샤시 이전까지의 모델들은 이렇게 기어비를 두 종류씩 넣어주었습니다. 이 모델도 오래되었지만 아직은 단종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곳에 재고가 없다고 해서 프리미엄이 붙은 금액으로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건담처럼 생산 주기가 있고 우리나라는 수입을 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당시 물량이 없는 거지 구하기 힘든 모델은 아닙니다. 저도 오래전에 만들었기 때문에 내부도 살펴보긴 해야 되는데, 일단 간략하게 이 외관 데칼에 포인트를 두자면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이 번개 부분, 저 부분이 가장 어렵지 않나 싶어요. 저도 막상 해보면 어려운 건 아닌데 포인트만 조금 알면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터는 제가 애니 설정에 조금 맞춰서 세팅을 해줬던 편이었기 때문에 토크튠 모터가 지금은 단종된 토크튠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 피니언 기어 같은 경우는 구리스를 좀 발라놓고 오랜 시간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은 안에가 너무 헐거워집니다. 그러니까 구리스가 플라스틱 영향을 주는 것도 맞고, 그리고 애당초 미니카 부품들은 대부분이 소모성이기 때문에 저 부분을 따로 판매를 합니다. 물론 이제 저렇게 흰색 기어로는 따로 판매는 안 할 걸로 알고는 있는데 일단은 판매를 한다는 거. 데칼 어려운 부분의 포인트 같은 경우는 모터와 닿는 부분에 저처럼 붙이게 되면은 좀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저 부분은 칼로 살짝만 커팅해주면은 되거든요. 그 외 나머지는 저 부분들만 클리어 한다면, 약간 자르는 것만 감수를 한다면 크게 붙이는 거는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번개 포인트가 조금 귀찮기는 한데 귀찮은 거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스핀엑스는 뭐니뭐니 해도 썬더 드리프트 주행, 천둥번개 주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는 스핀엑스 라인들은 미니카로 드리프트 주행 관련해서 영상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타이어의 예를 들어볼까 합니다. 왼쪽이 말랑말랑한 타이어, 오른쪽이 딱딱하고 마찰력이 없는 타이어입니다. 미니카로 구현이 가능할 것 같은 드리프트에는 타이어의 재질과 위치 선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빨리 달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냥 그 주법을 재현해보고 싶은 겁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기 전에 저번 영상에 휠을 약간 가공을 했잖아요. 스핀 엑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나은 주행을 하시려면 휠과 샤시의 유경을 조정하시거나 타이어를 얇은 거를 사용하시거나 카울과 타이어가 닿지 않도록 카울을 조금 다듬으시거나 그런 작업이 필요할 거는 같습니다. 그렇지 않게 된다면 일단 마찰이 있을 수도 있고요. 부딪힘으로 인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슈퍼 원샤시 같은 경우는 TZT 샤시와는 다르게 뒤에 리어 범퍼를 제공해 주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너를 돈다든지 언덕에서 혹은 드리프트 테크니컬 라인에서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행을 하실 거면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위치를 했을 때 앞부분에 딱딱하고 마찰력이 없는 타이어를 놓는다고 생각한다면 앞부분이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뒤는 상대적으로 가만히 있지만 앞이 움직이는. 반대로 타이어가 딱딱한 게 뒤에 가 있다면 지금 같은 모습을 보일 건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범퍼와 롤러의 배치도 조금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슈퍼 원샤시 같은 경우는 리어 범퍼를 댈 수 있으면 장착 부탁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너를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돌 수는 없지만 지금 저렇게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닿게 되면 손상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전부 다 딱딱한 타이어를 했다면 이렇게 차체 자체가 통통 튀듯이 또 주행을 하려면 범퍼의 도움도 필요할 것 같은데 제가 그 범퍼를 잘 믿진 않으세요. 하지만 오늘 혹시 또 알아요? 번개 주행이 될지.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